카카오 배차 제한에 대해 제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들과 제 생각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미 경험해보신 분들이 계시면 그때의 마음을 같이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경남 지역에서 영업을 하고 있는 연식이 조금 있는 카카오블루 가맹사업자입니다. 간단히 저의 영업 프로필을 소개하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택시 경력 약 16년, 영업시간 오전 7시 30분부터 오후 5시까지, 일주일 2회 휴무, 100% 지키지는 못하지만 현재 이 기준으로 영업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난 약 13개월간의 영업실적은 총 영업 횟수 5087회, 카카오콜 횟수 4003회, 카카오 점유율 약 80% 이상입니다. 일 평균 카카오콜 횟수 18회이며 카카오에서 주는 모범 기사상도 받은 나름 성실한 기사라고 자부합니다. 돌이켜보면 지역콜을 쭉 이용해 오다가 카카오콜이 생겼을 때 저를 포함한 많은 기사들이 카카오 앱으로 하는 콜 시스템에 환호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주위 동료들에게 세상에 공짜 없다. 봉사단체도 아니고 택시기사를 위해 막대한 돈을 투자하여 구축한 시스템을 공짜로 사용하게 하는 기업이 있겠는가 라고 했습니다. 결국 카모는 카카오블루라는 가맹사업을 만들어 본격적으로 수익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더니 시간이 갈수록 가맹택시 대수를 늘리고 길방에도 수수료를 매겨야 한다는 이상한 논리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카블에 가입할 때 순전히 제 의지로 했습니다. 카블 초기에는 거의 정해져 있는 손님을 조금 더 가져가겠다고, 카블에 가입하는 것은 가입하지 않는 다른 동료들의 몫을 더 챙기겠다는 것 아니냐 라는 눈총을 받기도 했지만 카블이 추구하는 여러 정책들이 마음에 들어 가입을 했었습니다. 이런 사유로 초기에는 지부와 가맹 택시 간의 분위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핸들을 잡은 결과 미터기에 의한 매출은 많이 늘어났고 배외 영업 감소로 가스비 절감이라는 부수 효과도 가져와 수익 창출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카모에 대한 여러가지 부정적인 뉴스가 나올 때도 일반인들도 잘 모르고 있는 카모의 정책을 자랑하면서 카충이 되기도 했습니다. 지금도 카모가 택시업계에 기여한 공로에 대해서는 손님들에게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어느 날 자주 소통하는 동료로부터 콜이 잘 들어오지 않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동료는 카블 이전에도 열심히 모범적으로 일을 하여 단골 고객을 몇 분 확보하고 있었는데 일정 기간 단골 손님을 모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카블 콜 영업을 못했으니 카블 입장에서는 페널티를 준 것이 아닌가 하고 추측을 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로 구성된 단체를 원만히 이끌어 목표로 하는 이익을 내기 위해서 적절한 인센티브와 페널티를 적용하는 룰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여러가지 이유로 부득이하게 차량 운행을 하지 못할 때는 카모 같은 대기업에서는 그 선의와 악의를 구별해서 페널티를 적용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은 지난 연말에 무너졌습니다. 본인 병가, 와이프 케어 문제로 열흘 정도 쉬고 핸들을 잡았더니 출퇴근 시간 몇 개, 그리고 아예 택시가 들어가지 않는 곳에 우연히 들어갔는데 거기서 콜이 발생한 경우를 제외하면 아예 콜카드가 뜨지를 않았습니다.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콜 대기 화면이 한 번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카모의 지역 자문위원이나 고객센터로 전화를 해서 아파서 운행을 못했는데 무엇 때문에 그러냐고 이유를 묻기도 하고 사정을 하기도 했습니다만 저희는 기사님의 건강을 최우선시합니다 라는 뻔한 드립만 칩니다.
어찌어찌 하다가 약 4일 만에 원래 수준대로 콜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두 번째로 콜제재를 받았는데 콜제재 기간이 더 길어졌고 황당하고 너무 억울했습니다. 이때는 너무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 생각되어 카모 대표에게 저의 영업 데이터를 정리하고 요망사항을 적어등기 우편으로 발송했습니다. 예상대로 아무런 답변이 없었습니다. 이런 대기업은 사회적인 이슈가 안되면 꿈쩍도 안 할 거라는 주위의 추측을 절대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아파서 운행을 못하고 수입도 없이 경비도 많이 지출했는데 콜을 차단하여 수입마저 끊어버리면 월급쟁이가 아닌 일용직과 같은 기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저희는 배차 알고리즘을 모릅니다. 그렇지만 쉬는 날이 며칠 이상 되면 콜제재를 한다는 단순 로직으로 처리를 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아마도 많은 요인들이 섞여 휴무일수가 배차 제한에 적용되는 것이라면 이것은 애초 시스템 설계 미스인지 담당자들의 착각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일반 기업체에서 어떤 요인으로 인하여 소속 구성원이 금전적으로 불이익을 당한다면 해당 노조가 뒷짐만 지고 있을까요? 저는 난리가 날 거라고 확신합니다. 왜 그런지 프로그래머들이 모여 시스템을 분석하고 아파서 불이익을 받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이미 얘기했듯이 단체를 원활하게 움직여가기 위해서는 배차 제한이라는 제재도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적용 대상은 지극히 한정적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카모의 명예를 실추시키고 성추행 같은 사회적으로 지탄받는 범법 행위를 하지 않는 한 절대로 배차 제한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일용직과 비슷합니다. 어제 오늘 벌지 못한 것을 내일 따따블로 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월이 흘러 나이가 들면 내 의지와는 별개로 면역력이 약해져 젊었을 때 주사 맞고 처방약 3, 4일 먹으면 거뜬하던 몸뚱이가 60이 넘어가게 되면 한 달이 가도 쉽게 낫지 않는 것이 저 혼자만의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콜제재를 가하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평점이 낮아지면 왜 낮아지는지 여기에 대해 아무런 피드백이 없으니 카모는 카불 기사들을 감정 노동자로 내몰고 있다는 것이 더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지켜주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인권은 우리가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